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저희는 올바른 학내 문화의 정착과 모든 학우들이 공감하고 함께할 수 있는 다양하고 알찬 프로그램을 제작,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침, 점심, 저녁 하루 세 차례 총 팔십 분간 앞서가는 동서인의 소리를 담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 S U B S 더 클래식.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클래식 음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대답하기가 어렵지 않나요? 클래식 음악하면 다들 따분하고 지루해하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클래식 음악일지라도 재밌게 풀어서 다가가면 꽁꽁 숨겨져 있는 매력에 빠져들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행복의 날개를 달아주는 시간, 더 클래식 진행의 배현주입니다. 한 명의 진실한 친구는 천 명의 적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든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바흐가 남긴 명언이죠. 친한 친구일수록 서로를 이해하고 잘못된 행동을 지적해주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 아닐까요? 묵묵히 나의 옆에 도와주는 친구가 있는지 생각해봐요. 오늘의 첫 곡은 바흐의 클래식입니다. 바흐의 미뉴엣 사장조 듣고 와보죠.
In the Soul Classic. 선입견을 가지고 감상해왔던 작품을 새로운 시각으로 접하고 그 속의 참신한 매력을 발견해보는 시간, In the Soul Classic입니다. 오늘의 클래식은 카미유 생사스의 모음곡 동물의 사육제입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태어난 최고의 오르간 주자 카미유 생사스. 그는 오르간 주자뿐만 아니라 작곡가로도 상당히 높은 명성을 얻고 있었죠. 그에게도 평소 친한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편한 기분으로 즐기기 위해 만든 곡이 바로 동물의 사육제라고 하네요. 동물의 사육제는 멘델스존, 로시니 등 유명한 작곡가들의 곡과 자신의 곡을 조금씩 담아서 패러디한 작품입니다. 그의 나이 오십일 대 곡이 완성됐고 단지 친구들과 즐기기 위해 만든 곡일 뿐 세상에 발표할 곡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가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된 것은 작곡가로서 지위나 명성에 상처가 입게 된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라고 하네요. 동물의 사육제는 열네 곡의 짧은 곡으로 구성돼 있지만 한 곡 한 곡 작곡가 카뮤 생사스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 재밌는 요소들이 저희 또한 기분을 좋게 해주는 것 같네요. 여러분은 카미유 생사스와 같이 주위 친구들의 즐거움을 책임져줄 친구 몇 명인 것 같으세요? 친구는 웃음 요소는 달라도 내 안에서 많은 위로와 즐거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만들어진 곡 저희도 한번 듣고 와보죠. 카미유 생사스의 동물의 사육제 십사 번 피날레입니다. 오페라에 빠지다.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오페라. 그래서 더욱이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나요? 오페라 속의 아리아를 조금 더 가까운 거리에서 들여다봅니다. 오페라에 대한 편견을 깨고 참모습에 다가가는 시간, 오페라에 빠지다. 오늘의 오페라는 바로 피가로의 결혼입니다. 경쾌한 곡 뒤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 모차르트가 작곡을 해 더 유명해진 곡인 것 같습니다. 최근 오페라 스타에서 가수 박지현이 불러 한 번 더 화제가 되지 않나 싶네, 싶네요. 바로 더 이상 날지 못하리라는 곡입니다. 무거움 뒤에 숨겨진 또 다른 피가로의 진심이 느껴지는 곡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이발사였으나 현재는 알바비바 백작의 하인인 피가로와 백작의 시녀인 수산나와의 결혼을 주제로 하고 있는 오페라 피가로의 결혼입니다. 백작과 부인 사이가 애정이 식어 서먹해지자 백작은 시녀 수산나에게 밀회를 요구하게 됩니다. 이에 피가로와 수산나는 백작 부인을 자신들의 편으로 만들고 갖가지 술책을 써서 백작의 바람기를 혼내준 뒤 순조롭게 부부가 된다는 줄거리의 오페라예요. 경쾌한 서곡에서 피가로의 결혼을 모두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차르트의 통찰력과 천재적인 창작 기법은 이 작품을 단순한 희극 오페라에만 머무르게 하지는 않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죠. 모차르트가 느끼는 인간의 심리를 잘 묘사한 아리아입니다. 피가로의 결혼 중 더 이상 날지 못하리 듣고 올게요.
Gonfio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 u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 uncino d'amor. Non più avrai questi bei pennacchini, quel cappello leggero e galante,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quel vermiglio donnesco color, quel vermiglio donnesco Allor non più avrai quei pennacchini, quel cappello, quella chioma, quell'aria brillante. Non più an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Tra guerrieri po' farmacco, a mustacchi stretto sacco, schioppo in spalla, sciaba al fianco, colla dritto, muso franco, un gran casco, un gran turbante, molto ognor, poco contante, poco contante, poco contante. Ed in vecchio del fandango una marcia per il fango, per montani, per valloni, con del nevi e i soglioni, al concerto di tromboni, di bombarde e di cannoni, dei bel pali in tutti i tuoni, all'orecchie fan fischiar. Non più avrai quei pennacchini, non più avrai quel cappello, non più avrai quella chioma, non più avrai quell'aria brillante. Non più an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 Narcisetto adoncino d'amor. Cherubino alla vittoria, alla gloria militar, Cherubino alla vittoria, alla gloria militar, alla gloria militar, alla gloria militar.
가까이 있는 사람일수록 우리는 더욱 차갑게 대하는 것 같습니다. 힘들다고 옆에서 힘이 돼주는 사람을 알면서도 모질게 대하지 마세요. 힘이 들수록 옆에서 위로해주는 부모님, 친구, 선후배가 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도 이십 분간 더 클래식을 찾아주신 학우 여러분들께 언제나 힘이 돼 드릴게요. 주위 사람을 잘 챙길 수 있는 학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더 클래식과 함께 하루를 시작해봐요. 이상으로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 연출의 한보경, 기술의 조유진, 그리고 진행의 저 배현주였습니다. 정직한 소리, 깨어있는 소리. 여기는 동서대학교 방송국입니다. D S U B S.